네, 안녕하세요. 낙도입니다. 드디어 시청자 리플레이 10번째 영상이 되었어요. 근데 아직도 보내주신 영상이 너무 많아가지고 한 17탄 돼야지 영상이 끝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거는 두 개 정도 영상이고요. 하나는 9001 그리고 하나는 M60 영상이에요. 9001 같은 경우는 예전에 뭐 산타 이벤트? 그때 한 번 풀리고 아직 풀린 적이 없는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고, M60은 뭐 뭐야 그거 블리츠 페어나 뭐 기타 등등에서 좀 많이 판매를 했던 미국의 10tier 중형전차가 되겠습니다. M48 패튼이랑 굉장히 좀 많이 비슷한 전차고, 9001 같은 경우는 제가 가지고 있지 않기도 하고 좀 많이 만나본 게 없어서 이 전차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리면 좋은데, 그거는 제가 좀 나중에 공부를 해가지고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이 두 개 정도 준비를 했으니까 9001 보고 이제 M60까지 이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9001 영상으로 넘어가시죠. 네, 첫 번째 9001. 와, 이 전차 진짜 갖고 싶었는데 시청자분께서 가지고 있는 영상이 있어서 보내주신 것 같아요. 이 9001 같은 경우 영상을 두 개 보내주셨는데 오늘 이거 먼저 소개해드리고 나중에 또 다른 영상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수로 맵이고요. 픽을 보니까 아군과 적군 뭐 중전차 3대씩 있고 중형 2대씩, 뭐 구축은 적군에 2대, 아군에 1대, 경전차 1대 이렇게 있네요. 게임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적군은 C를 점령을 하고 있고, 저쪽 뒤쪽에 적군 중형전차 스파이스 있고, 앞에 뭐 300몇, 400몇 이렇게 데미지가 뜨는 걸 보니까 일단 저 200은 주포를 보니 최종포가 아니고 예전에 쓰던 그 전 티어 뭐 연구가 덜 된 200 같아요. 앞에 뭐 200이랑 50B 스파이스 됐고, 140은 뒤로 빠지고 있죠. 아군이 뒤쪽으로 다 몰려갔기 때문에 빠지는 것 같아요. 방금 미사일 소리가 막 슝 하고 들렸었는데 200한테 <laughs> 명중을 한 것 같습니다. 앞에 야이백이 있는데 과연 야이백 탄은 빠졌고요. 계속해서 뭐 적군 움직임을 보니까 C, B, A 뭐 이쪽으로 좀 자리를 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D를 아군이 점령을 하고 있는데 적군은 뭐 나타난 건 없고요. 9001 같은 경우 제가 가지고 있으면은 뭐 전차의 특성 이런 거를 설명해 드릴 텐데 제가 가지고 있지 않다 보니까 좀 그런 부분에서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뭐 장전은 한 10 몇 초냐? 10초가 넘는데 데미지는 400 정도 데미지라서 10tier 독일 친구 치고는 좀 약한 데미지인 것 같기도 해요. 488 정도, 장전은 900. 와, 근데 진짜 단단하다. 네, 앞에는 50B가 한 발.
두 발까지 도탄 사격해주고, 과연 세 발째는 네, 피해를 받았습니다. 그래도 50B 세 발 중에 두 발이나 도탄을 시켰고, 앞에서 계속 쏘고 있는 저 7202 이런 친구들 탄을 계속해서 도탄을 하고 있어요. 옆에 있던 200한테 한 대 맞은 것 같고, 도탄 데미지가 벌써 3000이 넘었습니다. 그러는 와중에 와, 여기서 <laughs> 와, 진짜 막 도탄 4400이야. 또 400 적립하고 장난 아닌데? 이렇게 보니까 부각도 좀 괜찮은 것 같기도 해요. 적군은 A를 점령하고 있고, 아군은 C 쪽에 있는 적군 헤비랑 구축 이렇게 좀 싸우고 있습니다. 좀 차체가 보였었는데 데미지는 받은 것 같아요. 또 미사일 날아가는 소리 들리죠? 오, 야이백한테 미사일이 명중돼서 500 정도 데미지를 줬고, 측면을 사격을 빵야. 네, 야이백 파괴했습니다. 적군은 어느새 4대밖에 남지 않았고, 이런 식으로 도탄을 많이 하게 되면은 상대의 탄을 좀 많이 빼줬으니까 그러는 동안에 아군이 사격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을 텐데, 지금 포지션 상으로 아군이 사격을 해줄 수가 없었어요. 계속 막아낼 그 타이밍에는. 이제서야 이제 아군이 좀 같이 진격을 하면서 쏴줄 수 있는 타이밍이 온 것 같습니다. 7201 코끼리. 저 친구보다는 9001 이게 더 좋은 것 같은데? 근데 여기서 뭐 고폭탄을 맞게 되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저 친구는 또 고관통이다 보니까. 기다렸다가 사격을 해주고, 야, 500도 나오는구나. 야, 도탄딜이 벌써 5500이에요. 다시 저 친구는 뒤로 빠지고 기다렸다가 포탑을 노리는 것 같죠? 과연? 네, 500 데미지. 앞에는 이제 50맘 아니네. 250이랑 코끼리 한 대 남았습니다. 다시 또 장전이 돼서 사격을 멈춰야지 좀 잘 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쉽게 탄은 들어가지 않았고, 네, 남은 코끼리까지 마무리를 하면서 9001 영상 여기까지고요. 이제 또 뒤로 가서 M60 영상 있으니까 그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광산맵에서 M60 영상이에요. 네, M60 요즘에 잘 안 보이는 전차 같은데 아무래도 M48 패튼이랑 M60 이렇게 미국 전차들은 좀 잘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 게임으로 가서 살펴보면은 아군 적군 뭐 중전차 한 대씩 있고, 중형 3대, 경전차 2대, 적군은 중형 2대, 경전차 2대, 나머지는 구축으로 있네요. 그다음 레오파드는 과연, 네, 일단 지나가는 셰리든을 사격을 해줬고, 레오파드는 안 올라간 선택을 굉장히 잘한 것 같습니다. 아마 올라갔으면 저기 경구이랑 뭐 기타 등등 셰리든 뭐 이렇게 엄청나게 두드려 맞았을 거예요.
적군 오사이언은 벌써 체력이 700밖에 남지 않았고, 이쪽에서 아군 중형 전차랑 경전차, 적군 경전차, 중형전차 이렇게 대치를 하고 있네요. 요즘 게임을 하다 보니까 광산 맵에서 좀 메타가 바뀌었는지 점령지 쪽으로 헤비들이 좀 빠르게 넘어오더라고요. 그런 거는 또 이제 게임을 하면서 적응을 해야겠죠. 무조건 한 라인만 좀 고집하는 게 아니라 다양하게 라인을 가면서 게임을 풀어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저기다가 아군 쉘든 그냥 터질 것 같은데, <laughs> 네, 역시나 아군 쉘든 터졌고요. 이 4는 이제 궤도가 끊겨서 큰 데미지를 받았습니다. 야이백이 어디서 맞는 거지? 숙칠, 네, 탄을 튕겨놓고 고폭을 쐈지만 데미지는 주지 못했어요. 와, 아군 경구이가 저기까지 들어가서 야이백의 뒤를 좀 잡은 것 같죠? 548 데미지 주고, 네, 저는 이제 E4가 나와서 사격을 해주고, 근데 경구이가 터져버렸네? <laughs> 경구이 터졌고 적군 E4도 터졌고 레오파드가 과감하게 들어갔습니다. 좋지 않은 선택 같은데 과연 레오파드는 또 DPM이 좋다 보니까 셸든과의 싸움에서 와, 바펜까지 도와주면서 살아남는가 했지만 경구이가 마무리를 해버렸고, 남은 적은 숙칠, 오사이언, 뒤에 야이백 등등 있겠죠. 슬쩍 나와서 사격을 해주고 아쉽게 관통 못했습니다. 아군 250까지 파괴를 당하면서 5대3 상황이 되어버렸어요. 저는 사격을, 아, 까비. 앞에 숙칠, 여기서 잘못 나가면은 야이백한테 엄청 세게 맞을 수도 있습니다. 300 데미지 사격을 해주고, 이거는 0 불리한데 지금 오사이언 사격 두 발째 오사이언 이제 재장전하면서 뒤로 빠지는 것 같죠? 저는 궤도를 한 번 더 끊어주고, 오, 탄 미스 났습니다. 흥미진진 한 번 더 궤도 끊어주고, 아, 까비. 궤도는 끊지 못했습니다. 여기서도 이번 판에서도 뒤에 있는 적군이 좀 과감하게 전진을 해서 탄을 빼고 그랬다면 게임이 또 어떻게 될지 몰랐을 것 같아요. 뒤에 바펜이 있다고 하더라도 수적으로 2대5 상황이기 때문에, 아니면 좀 광산 밑으로 돌아온다든지 해가지고 좀 각을 벌려서 진격을 했으면은 게임은 쉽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오사이언 먼저 파괴를 했고요. 네, 뒤쪽에 떼오 A가 돌아오는 것 같죠? 그래서 바펜이 숙취를 좋게 마무리를 해줬고, 이쪽엔 떼오 A 한 발 쐈고 지나간 거 사격 해주고, 621 정도면 바펜이 한 방에 보낼 수 있는 그런 데미지, 아니, 체력이에요. 화살표 보니까 적군에 경구이가 있는 것 같고 한 발 쏴주고요. 체력은 264. 한 대 맞더라도 지금 엠60이, <laughs> 망60이라고 할 뻔했어요. M60 체력이 많아서 지금 부담 없는 상태예요. 떼우웨이는 지금 한 발이면 파괴할 수가 있겠고, 이렇게 되면은 그냥 야이백한테 한 대 맞더라도 언덕 위로 올라가서 저 친구랑 1대1로 싸우면은 DPM이 경구이나 쉐이든 같은 애들은 좀 낮기 때문에 충분히 게임할 수 있습니다. 한번 쏴주고 다시 가서 사격을 해주겠죠. 저 친구는 아직 장전 중이거든요. 야이백이 출동했습니다. 야이백 출동했고, 네. 어떻게 보면 양각이라서 올라가기에는 좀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네, 아직 야이백은 저렇게 오면은 골탄의 상판이 뚫리겠죠? 까비. 다시 사격을 해주고, 와우, 여기서 598. 저거 완전 구축이야 그냥. 근데 한 발만 더 쏘면 318 정도면 파괴할 수 있기 때문에 과연 야이백의 시선이 돌아가는 것 같죠? 오, 사격해서 파괴를 해주고 이제 남은 적은 경구이 한 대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한 대 맞아도 살 수 있으니까 경구이가 과연 여기서 사격, 와, 두 탄까지 내면서 경구이까지 파괴를 하고 승리를 가져가는 M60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